18살 서폿 마스터라고요? 프로 가능하냐고요? 그거 뭐 나한테 물어봐. <laughs> 그걸 왜 나한테 물어봐? 그걸 나한테 물어봐. 이미 못해. 물어본 순간 못해. 이미 못하는 사람이. 17살이면 어리잖아. 그러니까 어리다는 게 경험해본 게 없잖아. 뭐라도 해보고 나서 해야지. 공부를 못해서 프로하고 싶습니다. 그러니까 그러면 별로 안 좋죠. 그러니까 대부분이 프로게이머 하는 게 도피처예요. 왜냐면 게임은 재밌고 그래서 내가 하고 싶게 되고, 그리고 또 어느 정도 티어도 올라오니까 잘하는 것 같은데? 아, 근데 공부는 하기 싫고, 아, 이쪽으로 해볼까? 너무 아니래. 그렇게 하는 사람이 이 지구에, 한국뿐만 아니라 중국, 북미, 일본 거기서 성공할 수 있을까? 도피처가 되면 안 돼요. 도피처가 되면 절대 그러면 좋지 않습니다. 그러면 후회밖에 안 남아. 실패했을 때. 그리고 17살 때 <laughs> 마스터인데 프로 가능할까요? 라고 물어보신다면 저는 그 16살, 그 17살 올라오기 전에 챌린저를 달았죠. 제 기준에선. 사실 프로게이머가 아니라 어떤 일을 하더라도 사실 쉬운 건 없어서 프로 되기 어렵다고. 아니야, 아니야. <laughs> 그건 아니야. 쫄지 마시고 그 마인드면 아무것도 못해. 아니 뭐 알바생은 쉽나? 어? 아니 뭐 편의점 알바 쉽나? 편의점 알바 맨날 술 먹고 아저씨 와가지고 야, 야, 이 자식아 담배 줘! 이 나이도 어린 새끼가. 이러면 감정 소모. 알바 또한 어렵고 회사원 맨날 반복되는 톱니바퀴. 나는 나사 하나일까? 어? 내일 점심 뭐 먹을까? 내일 뭐 먹지? 아, 진짜 개재미없다. 아, 빨리 6시. 이런 것도 힘들고 고되고, 어? 다 똑같아. 다 똑같단 말이야.
그래, 지금 서렌 딱각이야.
어떻게 알았냐고요? 그냥
지금이 진짜 서렌 딱 그 각이야.
내가 회사원이라면 그런 생각을 할 것 같았어.